진짜 여기는 도미회 완전 그냥 풀코스다. 도미의 모든 걸 알고 싶다. 그러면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도미를 활용한 요리 방식이 다 달라. 탕, 회, 구이, 튀김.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밥까지. 이따 라면이 나온다는데 도미 라면? 처음인데 너무 궁금해요. 근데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.
이게 전체가 얼마인 줄 아세요? 얼마예요?
45,000원?
43,000원이네.
43,000원?
음.
너무 가성비가 너무 훌륭하지 않아요? 와, 잠깐만. 와,
이 모든 게 다 합쳐서 4만.
43,000원. 말이 안 돼.
추천합니까? 안 합니까?
너무 추천합니다. 진짜요. 여러분, 이걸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야, 와, 와, 진짜 도미 한 마리 그냥 다 쓰시나 보다. 이 정식에.